가수 이찬원이 2024년 KBS의 대표 예능과 무대에서 선보인 탁월한 재능과 매력이 폭발적인 시청률 상승을 이끌며 KBS를 올해 최고의 방송사로 만들어냈습니다. 특히 이찬원의 독보적인 무대 퍼포먼스와 예능감은 남녀노소 모두를 사로잡으며 대중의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KBS는 2024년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과 대형 무대에서 이찬원을 적극적으로 기용하며 새로운 전성기를 맞이했습니다. 그의 프로그램 출연은 그 자체로 화제성을 보장하며 방송마다 시청률 상승 효과를 보여줬습니다. 한 방송 관계자는 이찬원이 등장하면 시청률이 최소 20% 이상 상승한다 며 그의 영향력을 설명했습니다. 이찬원의 무대는 항상 특별했습니다. 그는 가창력과 무대 매너로 관객들을 사로잡으며 대중에게 잊을 수 없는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특히 KBS가 주최한 연말 특별 공연에서는 10분간의 화려한 불꽃놀이가 이찬원의 무대를 더욱 빛내며 현장을 찾은 수천 명의 관객과 시청자들에게 잊지 못할 순간을 선사했습니다. KBS의 한 고위 관계자는 이찬원은 단순한 가수를 넘어선 엔터테이너다. 그의 무대와 예능감은 대중에게 항상 새로운 즐거움을 선사한다. 그는 2024년 KBS의 성공을 이끈 핵심 인물이라고 극찬했습니다. 이찬원의 매력은 단순히 노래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예능 프로그램에서 보여준 솔직하고 재치있는 모습은 시청자들에게 큰 웃음을 선사하며 다양한 연령층의 사랑을 받는 이유가 되었습니다. 또한 그가 출연한 프로그램은 온라인에서도 높은 조회수를 기록하며 화제를 모았습니다. 이찬원의 성공 비결은 진정성에 있습니다. 그는 방송과 무대에서 항상 자신의 모든 것을 쏟아내며 대중과 진심으로 소통하려는 태도를 보여줍니다. 팬들은 이찬원은 진심으로 대중을 위하는 가수다. 그의 모든 무대와 방송이 진정성과 감동으로 가득하다 고 말하며 그의 매력을 극찬했습니다. 또한 그의 다재다능함도 성공 요인 중 하나입니다. 그는 노래, 예능, 토크까지 모든 분야에서 뛰어난 모습을 보여주며 만능 엔터테이너라는 별칭을 얻었습니다. 팬들은 이찬원은 어디서든 빛난다. 그의 무대를 보기 위해 KBS 방송을 기다리게 된다 며 그의 행보에 뜨거운 응원을 보냈습니다. 한 팬은 10분간의 불꽃놀이와 함께한 이찬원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예술이었다 며 감탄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이찬원은 KBS를 포함한 다양한 방송사에서 활동하며 더욱 폭넓은 무대를 준비 중입니다.
그는 항상 여러분의 사랑에 보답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 며 앞으로의 활동에 대한 다짐을 밝혔습니다. KBS의 2024년 성공 신화는 이찬원이 없었다면 불가능했을지도 모릅니다. 그의 독보적인 재능과 진심 어린 노력은 대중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며 그를 올해의 가장 주목받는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게 했습니다. 이찬원을 놓치면 안 된다 는 말처럼 그의 행보는 대중과 팬들에게 앞으로도 기대와 감동을 선사할 것입니다. 2025년에는 또 어떤 새로운 매력을 보여줄지 그의 여정이 더욱 기대됩니다.